옛날 옛적에 Team.킬러튠이라는 프로세카 더빙 보컬팀이 있었어요. Team.킬러튠은 이런저런 커버 영상을 올렸죠. 그런데 어느 날, 어머나, 팀이 망해버렸어요.
아, 뭔 소리야! 안 망했거든?
우리 팀 정상 영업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여러분의 심장을 관통할 음악 Team.킬러튠의 총각입니다. 자, 지루한 자기소개는 넘어가고 본론부터 말씀드리자면 이번에 Team.킬러튠이 2차 모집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 모집하는 배역은 그렇게 많진 않은데요. 우선 더빙보컬 부서부터 안내하자면 버추얼 싱어에선 메이코, 타이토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레오니드에서 모치즈키 호나미, 모모어 점프에서는 모모이 아이리, 그리고 25시 나이트코드에서는 시노노메 에나를 모집하고 있어요.
더빙 보컬 부서의 경우 지원은 자유로우나 최대 1인 2역까지 합격하실 수 있습니다. 이어서 기술직인데요. 기술직은 전부서 인원 제한 없이 모집하고 있습니다. 지원은 자유롭게 가능하십니다.
마지막으로 모집 기간은 6월 27일부터 3월 27일까지입니다.
자, 그럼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